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삼월 십칠일 목요일 드디어 시즌 팔이 시작이 됐습니다. 최고레벨 확장되고 신규 던전들이 나왔으며 아이템이 많이 종류도 다양해졌고 세트 아이템은 없어졌고 대신 성장시키는 에픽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캐릭터들도 밸런스 조정이 됐고 시스템도 이렇게 모험담도 바뀌었으며 모험담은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렇게 추가 혜택도 스탯도 다 받을 수 있고 마지막 모험담 레벨 사십일이 되면 던전 경험치도 오 퍼센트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 말고도 다양하게 던전 앤 파이터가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퍼스트 서버에서 먼저 해본 결과 본서버에 오면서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먼저 해본 자로서 말씀을 드리면 내용이 너무 많아서 기본적인 틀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백제 풀 에픽 이상이신 분들은 육성할 때 마스터 난이도 정도로만 가시면 되고 레전더리나 유니크 마몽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노멀이나 익스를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십 레벨이 되고 나서 일반 던전들을 가실 거면 백 렙 풀 에픽 이상이신 분들은 노멀이나 익스 가시면 되고 완전 최종 에픽인 오주마까지 맞추신 분들은 마스터나 킹까지도 갈 수는 있습니다. 명성치가 된다면요. 그게 아니신 분들은 노멀을 돌면서 유니크와 수정 조각을 모으면서 스펙을 천천히 맞추셔야겠죠. 던파는 항상 새로운 시즌이 될 때마다 고인물과 새로 시작하신 분들의 격차가 제일 좁혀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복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타이밍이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들은 직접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설명은 생략하고요. 이제 많은 이벤트들이 나왔으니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벤트, 새로운 모험의 길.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이일까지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백 레벨부터 일 업 할 때마다 새로운 모험담 오십 개 상자를 획득할 수 있고 적정 레벨 던전을 돌았을 때도 새로운 모험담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얻어서 인게임에 세리아 옆에 있는 이 희망 스텔라를 클릭해서 모험의 길 상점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모험담으로 다양한 물품들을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이 십이 강 팔 재료원 에픽 무기 선택 상자고, 이걸 얻어서 쭉 구매를 해오시다 보면 여기까지 오면 무제한 변경권도 얻을 수 있으니까 꾸준히 육성을 해야겠죠. 그 외 다양한 물품들도 여기 있습니다. 백 레벨부터 일 업시마다 얻을 수 있는 새로운 모험담은 캐릭터 단위로 지급되기 때문에 여러 캐릭터로 돌리면 돌릴수록 빨리 얻을 수가 있겠죠. 이건 계정 귀속이니깐요. 두 번째 이벤트, 백 레벨까지 워밍업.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이일까지입니다. 계정당 딱 한 개만 할 수 있고요. 이벤트에 참여할 캐릭터는 캐릭터 생성 옆에 지정해서 할 수 있고요. 기존 캐릭터나 새로운 캐릭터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단 지정 후에는 이벤트 기간 중 다른 캐릭터로 변경 및 삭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캐릭터 지정을 하면 하루 만에 백 레벨까지 찍을 수 있고 성장의 계약이 있으면 한번 던전 입장할 때마다 피로도 삼이 아니라 이만 소모되기 때문에 더 빨리 백 레벨을 찍고 육성을 더 피로도가 남으니 할 수가 있겠죠. 특수장비는 재화를 줘서 뚫어야 하는데 이 이벤트 캐릭터는 필요재료 소모 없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레벨업을 할 때마다 다양한 보상들을 받으시면 되는데 본인이 만약에 기존 캐릭터로 하고 싶다 그러면 만약에 오십구 레벨이면 오십 레벨부터 보상을 쭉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 보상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구십오, 백 렙까지 찍으시면 업글 픽과 칠 강의 픽 무기까지 받을 수 있으며 백 렙을 찍었을 때는 신화를 삼 종 중 하나 선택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상의 신화가 대부분 좋다고 하니 상의 신화가 좀 더 좋겠죠. 아니면 다른 거 노멀라이즈나 정령사가 더 좋다 이러신 분들은 댓글 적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벤트 The Next 출석 체크. 이벤트 기간은 사월 이십일일까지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인게임 내 오른쪽 밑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출석 체크 선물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새로 생긴 재료템으로 골든베릴, 라이언 코어, 조화의 결정체 이런 것들도 막 주기 때문에 출석 체크는 매일매일 하시는 게 좋겠죠. 누적 출석 체크를 하면 마스터 계약과 십 장비 강화권, 그 다음에 이십오일 완료하면 특별 제작 팔 비트 가면과 눈사람 body를 얻을 수 있습니다. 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루나의 스페셜 장비대여 이벤트 기간 사월 십사일까지고요. 이 장비는 계정 내에 매일 오십 레벨 이상 캐릭터 세 개에 하나요. 성장형 에픽 장비를 풀세트로 얻을 수 있고 스위칭 장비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장비는 이렇게 백제 무기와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장비 풀세트를 얻을 수 있고 스위칭을 얻을 수 있으며 매일 영육시 기준으로 초기화가 되고 다음날 다시 다른 캐릭터로 받을 수 있고 똑같은 캐릭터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골드 Weekend Time, 이거는 주말에 이벤트를 활용할 수 있는데 기간은 사월 십일일까지며 토요일 일요일 접속 시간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삼십 분 접속하면은 안전 강화나 안전 증폭이 필요한 재료들을 얻을 수 있고 한 시간에 피로도 삼십, 한 시간 반에 칼리드 박스, 두 시간에 강화기 또는 용화덕 선택해서 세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아라드 패스 시즌 칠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이일까지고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로열 패스를 지르시는 게 육성할 때 던파 플레이함에 있어서 삼만원치 값어치는 충분히 하기 때문에 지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나는 육성에 대해서는 괜찮다, 보상만 알짜배기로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플러스 패스만 지르셔도 괜찮습니다. 플러스와 로열 패스의 차이점은 바로 보상이겠죠. 로열 패스를 구매하시면 추가로 오라 엠블렘 이전기, 그리고 아라드행 special creature 상자, 아라드행 풀세트 상자랑 마칼박, 그 다음에 순황증 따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Creature 옵션은 명성치만 적혀있는 걸로 보아 룩용인 것 같습니다. 로열 패스를 하시면 혜택이 또 따로 있는데 지정된 캐릭터만 조각난 붉은 황혼의 수정을 몇 개씩 더 얻을 수 있고 아바타를 이렇게 대여받을 수 있으며 creature도 대여받을 수 있는데 이 creature들은 최종 creature입니다. 물론 대여이기 때문에 나중에 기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칭호도 거의 최종 칭호고 지금 에픽을 세 캐릭터 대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큰 메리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안전 강화와 증폭의 재료로 사용되는 조화의 결정체나 라이온 코어를 매일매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로열 패스를 지르시면 안전 강화 증폭을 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지정 캐릭터에 한해서 이렇게 레이드 추가 보상과 입장 혜택도 마을 이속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 만에 일반 플러스 로열 만렙까지 찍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자, 이렇게 계산이 끝났는데 이번에는 구매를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나 플러스나 크게 기간 차이가 없습니다. 대신 로얄을 구매하시면 조금 더 차이가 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냐면 일단 먼저 구매를 하지 않으면 오십 레벨까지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경험치에서 마지막 경험치인 천오백을 빼줬고요. 플러스 패스는 이제 경험치를 추가로 매일매일 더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천을 추가로 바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시즌 경험치가 구천이 아니라 구천육백으로 늘었으며 오천을 플러스 패스랑 똑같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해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는 아라드 패스가 일 일 미션, 주간 미션이 아니라 주당 최대 경험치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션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일반 총 누적 경험치가 육천이백오십이 한개이며 이렇게 여러 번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누적해서 경험치를 똑같은 것만 계속해서 얻을 수 있으며 반복 수행이 가능하고 최대 경험치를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시즌은 총 열여섯 개이며 미션당 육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구천육백이고요. 이렇게 패스 경험치 오천 즉시 지급되는데 패스 경험치는 아라드 플러스 패스 구매했다가 로열 패스로 업그레이드 해도 똑같이 오천을 받았으면 더 이상 지급되진 않습니다. 따라서 아라드 패스가 오십오 일짜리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으셔도 딱 하루도 빠짐없이, 한 번도 빠짐없이 주당 최대 경험치를 얻으신다면 딱 이벤트 끝나기 전인 수요일에 클리어가 되겠죠. 플러스를 구매하시면 한 삼 일 정도는 여유가 있고요. 로열을 구매하시면 십오 일 정도의 여유가 있겠네요. 약 이 주죠. 그 다음 마지막 세리아의 성장 정착 지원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는 사월 십사일까지 판매하며 사만 원만 주면 클레아 풀세트 상자와 화려한 엠블렘 풀세트 선택 상자, 그리고 칼팍 스무 개, 마스터 계약 십오 일, 금고 업그레이드 킷 상자인데 이거는 계정 금고나 캐릭터 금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 던파를 오래 하시는 분들이고 계정 내에 캐릭터가 많으시면 계정 금고를 얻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피로회복 경력과 물약도 주고요. 세리아의 성장 지원 패키지는 약 오천 원이고 업그레이드 키트이랑 칼팍, 마스터 계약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다음으로 넘기면 이전에 있었던 진이계랑 차원여행 패키지이기 때문에 더 없을 줄 알았는데 넘겨보니까 이렇게 여러분의 마니또가 되어줄 모험가 친구를 소개합니다. 이 이벤트도 있어요. 이거는 고인물들이 혹은 이번 시즌에 정보가 빠삭하신 분들이 좀 유리할 겁니다. 뭐냐면 바로 이 도와드려요 게시판을 이용해 여러분들이 초보자분들이거나 복귀하신 분들이 던파에 대해서 잘 모르면 이 안내에 따라 도움을 주시면 도움받은 사람이 고맙습니다 하면서 모험가의 서버 캐릭터명을 남겨주면 약 한 달간 진행돼서 보상으로 오십만 세라 다섯 명, 십만 세라 스무 명, 이만 세라 스물다섯 명, 만 세라 오십 명 이렇게 해서 총 백 명을 추첨해가지고 금액은 총 오백오십만 세라입니다. 이것도 한번 고인물 유저분들이시라면 한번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일리지 시즌 십칠 기간은 사월 이십팔일까지고요. 마일리지로 특별한 이벤트는 따로 없고 오주마나 시로코 공짜 융합, 그리고 세라샵의 마일리지 샵 여기 오셔가지고 필요한 물품들 구매하시면 됩니다. 마일리지는 세라로 아이템 구매하면 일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의 적립률이 적용되고 적정 레벨 던전을 돌았을 시에는 하루에 오십 마일리지까지밖에 적립이 안됩니다. 내가 오늘 마일리지를 적립했나, 오십 판을 돌았나 안 돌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클릭하시면 여기 마일리지 샵 이벤트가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오늘 마일리지 얼마를 획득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이벤트들을 전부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냥 단순 요약하자면 백 레벨짜리 캐릭터를 육성하기 힘들면 이벤트 캐릭터 지정해서 육성을 한 다음에 백 렙부터 백십까지 더 육성해가지고 이벤트 재료템을 얻으면서 참여하시면 되고, 백십 찍으면 일반 던전들을 도시면서 이벤트 참여 계속하고 에픽 파밍하면서 캐릭터를 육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골든베릴과 라이언 코어 이런 것들을 주기 때문에 안전 강화도 강화 캐릭이면 할 수가 있고, 재련 캐릭도 키리한테 오면 이렇게 강렬한 기운 열 개 상자를 라이언 코어 스무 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라이언 코어는 재련이 필요한 캐릭이든 강화가 필요한 캐릭이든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지금 아이올라이트가 오천 골드 미만입니다. 그죠? 이번에 백 제에서 백오 제 에픽으로 새김이나 계승할 때 아이올라이트가 개당 오천 골드로 바뀌는 그런 의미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에픽 새김이나 계승을 할 때 변경을 하면 아이올라이트 오십 개가 변경하면 이십오만 골드이기 때문에 아이올라이트 값어치가 약 오천 골드로 생각될 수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십오 제 에픽을 망자의 협곡에 현혹의 탑을 돌아서 현혹된 사념체를 얻으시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백만 골드 줘서 현혹된 사념체는 백오십 개 줘서 얻을 수 있고, 또는 여기 있는 나락을 도셔가지고 천공의 조각을 얻으시면 이 엔피씨 요슈아에게 구십오 제 에픽을 이렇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구십오 제 에픽을 정제된 테라니움으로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구십오 제 에픽만 강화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그럼 아이올라이트로 테라니움 하루에 삼천 개 제한은 있지만 바꿔가지고 강화하는 게 안전 강화랑 그냥 일반 강화랑 얼마나 차이가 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알려드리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먼저 테라니움 강화를 보시면 직접 구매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테라니움이 판매 값어치로 했을 때 이러한 금액이니까 이거는 그냥 아 이렇구나 보시면 되고, 구십오 제 에픽과 백 제 unique legendary epic은 비용이 똑같습니다. 따라서 강화에는 실패와 성공, 운적인 요소가 적용되기 때문에 저는 스트레이트 비용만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이트로 갔을 때 육백칠십삼만 골드입니다. 그럼 이거보다 싸야겠죠. 라이언 코어가 이렇게 들고 안전 강화할 때 비용도 이렇게 드는데 스트레이트 비용이 거의 절반입니다. 그럼 아이올라이트 강화는 얼마나 쌀까요? 아이올라이트 강화는 현재 아이올라이트가 사천팔백오십 골드 이렇게 치면 사백칠십삼만 골드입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금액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테라니움으로 스트레이트 십 강을 하시면 칠백이십 개, 아이올라이트가 칠백이십 개겠죠. 그리고 새김 계승하는 비용이 오십 개, 그리고 무기 구매하는 데 드는 비용 백만 골드 해서 이런 값이 나오는 겁니다. 따라서 구십오 제 에픽 무기를 지금 그냥 가지고 계셔도 애초에 삼백칠십삼만 골드이기 때문에 라이언 코어가 있으신 분들은 차라리 안전 강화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십 강까지는 확률이 일반 강화랑 똑같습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확률을 더 주죠, 안전 강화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이올라이트가 굉장히 저거보다 더 싸지지 않는다면 그냥 안전 강화를 백 레벨 이상 무기를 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그 다음에 아라드 패스는 얼마나 해야 하는지, 구매를 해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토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강화 또한 여러분들이 결국 이 정보를 토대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